수학을 공부해왔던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수학이 어려운 학문이라고 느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. 과연 왜 수학이 어렵다고 느낄까요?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모든 학생들은 같은 속도로 학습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어떤 학생은 습득력이 빠르고 또 어떤 학생들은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. 하지만 현재 교실에서는 모든 학생들이 같은 커리큘럼을 따라 같은 페이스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학생들은 또한 개개인의 수준을 고려하지 않은 일률적인 교재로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. 또 학생들은 해설을 보며 문제를 풉니다. 이것이 과연 효율적인 방법일까요? 당연히 아닙니다. 학생들이 이런 방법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처음 접하는 문제를 보았을 때 당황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러한 방식으로 학습을 한 학생들은 논리적 사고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변형된 복잡한 형태의 문제를 접했을 때 어려움을 느끼는 것입니다. 브링잇은 학생들의 학습 완성도를 높여주는 아주 특별한 기능입니다. 아, 이것은 복습 노트인데요. 어, 모든 오답 문제와 그리고 내가 북마크한 문제들을 자동적으로 복습 노트에 어, 저장할 수 있습니다. 모든 문제들은 각각의 유형별로 분류돼서 나타나기 때문에 학생들은 자신이 취약한 부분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변형 문제를 학습할 수 있는 브링잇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. 여기에서는 문제가 어떤 개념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, 또한 변형 문제들의 개념 간에 어떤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는지를 비교해서 볼 수 있습니다. 이 기능을 통해서 학생은 다시 한번 문제 속에 있는 개념들 간의 관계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두 개의 연관된 문제를 풀 수 있게 제공해 줌으로써 학생이 문제와 문제 간의 관계를 학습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브링잇이 접근하고 있는 이 방법은 학생들이 처음 보는 문제를 접하더라도 논리적 사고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게 도와주는 학습 방법입니다. 스마트 클라우드는 처방학습을 하는 동안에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능입니다. 어떻게 사용하는지 함께 보겠습니다. 클라우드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이해해야만 하는 개념들에 대해서 알려줍니다. 용어를 클릭하면 다른 상위 혹은 하위 용어들과 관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수학 문제는 하나의 개념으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클라우드 맵은 학생들이 용어들 간의 관계를 논리적으로 이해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게 도와줍니다. 특정 용어와 관련 있는 용어를 클릭을 하면 연결된 개념들이 이어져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기능을 통해 결국에는 최상위 수준의 개념부터 가장 기본적인 개념까지 확장해서 학습할 수 있습니다.